안녕하세요, 봄이에요. 6월에 진행되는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이번에는 두 번째 블록버스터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과 신규 군단장 데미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용사님들을 위해 준비한 6월 업데이트 함께 확인하러 가보실까요? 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개발 중인 사항으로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. 메이플 월드를 위협하는 위험에 맞서기 위해 영웅들이 다시 모였습니다. 세계수를 제압한 군단장 데미안과 마족 군단으로부터 메이플 월드를 지켜야 합니다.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은 빠른 콘텐츠를 통해 입장할 수 있으며 5개의 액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과연 에반과 영웅들은 메이플 월드를 지킬 수 있을까요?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참고해주세요. 군단장 데미안이 메이플 스토리 M에 등장했습니다. 군단장 데미안은 히어로즈 오브 메이플을 클리어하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. 데미안은 2개의 phase가 있으며 낙인이라는 고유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날아가는 파멸의 검을 피하며 세계수를 폭주시키려는 데미안을 막아주세요. 데미안을 클리어하면 특별한 아이템과 신규 장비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군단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참고해주세요. 모험가 소속 직업을 제외한 전 직업 밸런스 개편이 예정되어 있어요. 밸런스 개편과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확인해주세요. 업데이트 후 진행되는 이벤트 일정을 안내해드릴게요. 6월에는 이런 업데이트들이 기다리고 있어요. 저 봄이와 함께한 6월의 업데이트 소식은 어떠셨나요? 패치 노트를 통해 더 자세한 내용을 안내해드릴 예정이에요. 그럼 좋은 소식으로 또 돌아올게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